태풍이 비켜갔습니다. 참 다행한 일입니다. 그래도 큰 인명피해나 재산상의 손실이 없어서 아주 다행이고요. 그런데 항상 태풍은 여름이 끝날 때 많이 몰려들어옵니다. 또 계속해서 태풍은 몰려올 거니까요. 만반의 준비를 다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태풍이 온다, 뭐 어쩐다 그러면서 뭐 강한 태풍이다, 뭐 그러면서 뭐 모든 언론들이 다 아주 난리법석을 쳤죠. 그런데 이렇게 막상 스쳐 지나가다 보니까 또 이제 논조는 뭐 별거 아닌 태풍 같고 뭐 떠들었느니 어쩌느니 또 그런 쪽으로 논조가 흐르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주 작은 거라도요, 만에 하나 있을 피해가 예상이 된다면 떠들썩한 것이 오히려 낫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지요? 이슈 브리핑 오늘 순서 시작합니다. 최근 들어서요, 일부 보수 언론입니다만 문재인 정부 때리기가 아주 도를 넘어서 왜곡으로까지 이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언론이 정부의 정책에 대해서 비판을 가져야 하는 것은 당연하고요. 이는 진보, 보수, 정권 모두에게 해당되는 말입니다. 하지만 그 언론이 비판을 넘어서 왜곡이나 부풀리기를 하게 된다면 이건 또 언론의 건강한 기능이 아니라는 것 또한 당연한 일이죠. 언론은 국민들이 알아야 할 것과 정부의 건강한 비판을 함으로써 오래된 정책을 바로잡고 또 이는 결과적으로 국민들의 이익으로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최근 일부 언론의 보도 행태는 과거 수치를 들이대면서 현실을 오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는 문재인 대통령과 여당의 지지율이 떨어지면서 벌어지는 현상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저도 현 여권을 또 현 정부를 잘한다고 무조건적으로 잘한다고 그렇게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대체적으로 일부 보수 언론들의 그 보도라든지 기사를 보게 되면 문재인 정부가 잘하는 것은 축소하거나 감추고 못하는 것은 최대한대로 부풀리는 그런 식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예요. 현 정부의 최저임금에 대한 여론이 호의적이지 않다는 그것에 대해서 보수 언론들은 집중 포화를 퍼붓고 있습니다. 자영업 폐업률이 그거 가장 큰 건데요. 웃기는 것이 갑자기 최근 들어서 몇 주 동안 자영업 폐업률이 급격하게 상승했다는 보도들이 아주 쏟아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는 그 최저임금하고요, 현 정부의 가장 큰 중점된 정책이죠. 최저임금 인상에 대한 것을 자영업 폐업과 연관시키면서 현 정부의 지지율을 끌어내리겠다는 상당히 그 악의적인 판단이 작용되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또 의구심을 갖게 하고 있습니다. 적지 않은 언론들이 한결같이 지난해 음식점 10곳이 문 열 때 9곳이 폐업당했다 라는 등의 제목으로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에 대한 후속 기사도 계속 내고 있고요. 근데 조금만 살펴보면 이 보도된 것들의 그 내용을 좀 보면요, 팩트체크조차도 제대로 되지 않은 좀 악의적이면서 왜곡된 보도가 아니냐라는 생각을 갖게 합니다. 적어도 자영업 폐업률 증가 보도를 하려면 작년 2017년 한 해만이 아니라 최소한 그 3년에서 5년 정도 통계를 확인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자영업은 참 문제가 많습니다. 매년 그 통계청의 결과를 따르면요, 분석을 따르면 매년 자영업 그 폐업은요, 80만 건을 넘어서고 있는 것이 분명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보도 그 일부 언론의, 보수 언론의 그 보도 내용을 보거나 기사를 보게 되면은 제목이 지난해 자영업 폐업 80만이 넘었다 라는 식으로 마치 2017년에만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것처럼 호도하는 모습, 그런 걸 보이고 있습니다. 좀 악의적인 냄새가 풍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통계청 사업자 현황 통계에 따르면요, 2007년부터 2017년까지 신규 사업자 대비 폐업 평균자는요, 평균치는 90.9%입니다. 평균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 일부 매체들은 하나같이 그 2017년 작년, 그러니까 문재인 정권 출범을 얘기하는 겁니다. 2017년에 최고율을 기록한 것처럼 그렇게 왜곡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잘못된 겁니다. 더 황당한 것은요, 박근혜 정부 때인 2016년 통계치로 문재인 정부를 비판하는 기사까지 나오고 있다는 것인데, 해당 매체들이 팩트 체크를 하지 않는다고 해도 문제고, 또 이것을 알면서도 왜곡했다면 더 큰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 드로킹 댓글 사건 왜 일어났죠? 왜 문제가 되죠? 여론을 조작하고 호도했기 때문에 그러한 사회적인 문제가 되고 국가적인 문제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언론도 마찬가지입니다. 왜곡이라든지 알면서도 모르는 척하면서 왜곡을 했다는 그런 것이 만약에 사실이라면 이것도 댓글 사건 못지않은 잘못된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론을 움직이는 것이 어떻게 됐든 간에 인터넷 매체가 엄청 커졌습니다만 언론이라는 것을 무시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아직까지도. 2017년 고소득층의 소득 최대폭으로 상승했습니다. 저소득층 반대로 소득이 많이 떨어졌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심각하게 얘기하고 있는 양극화 현상 매년 일어나고 있습니다. 사실입니다. 고소득자의 소득을 줄일 수는 없죠. 없다 치더라도 저소득층의 소득을 올리기 위한 방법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 가운데 현 정부는 최저임금 인상에 좀 매진을 하는 그런 모습이죠. 그런데 그 최저임금 인상이 자영업자 폐업률 상승이라는 것과 등식을 시키면서 교묘하게 반대하는 이 언론들의 논조는 글쎄요, 좋게 보이질 않습니다. 교묘하다는 것은요, 최저임금 인상에 대한 공격을 자영업자의 위기로 등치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현재의 상황이. 이런 보도들은 편의점주들, 여러분들 동네에서 쉽게 보죠? 50m 하나씩 있습니다. 어떤 때는 10m도 안 되는 곳에 또 하나가 들어서 있고 이러고 있는데, 이런 편의점주들이 임금 인상, 최저임금 인상에 대해서 반대하면서 대규모 집회도 하고요. 대정부 공세 들어가고 있죠, 현재. 하지만 높은 임대료는 진짜 매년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50m 하나, 심지어는 10m 하나씩 있는 이 편의점 수를 지적하는, 그리고 그게 현실인데 그것은 숨겨져 있습니다.
자, 그럼 일부 언론들의 보도하고 다른 사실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일부 언론 매체는 오늘 공개는 하지 않겠습니다. 2017년 한 보도에 따르면 2017년 음식점업 신규 사업자 대비 폐업 신고 비율이 92%에 달해서 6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음식점 10곳이 문을 여는 동안에 9.2곳이 문을 닫는다. 어휴, 상당히 이거 심각한 거죠. 그러면서 불황이라든지 최악의 자영업 이런 자극적인 용어를 쓰면서 경기 침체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시 한번 통계청 자료를 인용하면요. 음식점업 신규 사업자 대비 폐업률은 꾸준히 매년 90% 내외로 2007년부터 2017년까지 평균치가 90.9%였다는 것입니다. 또 2007년부터 2013년까지 7년간은 계속해서 90%를 넘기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보도처럼 음식점 10곳이 문을 열 때 9곳이 문을 닫는 현상은 2017년도에만 발생한 것이 아니라 매년 벌어지는 일이라는 것이 사실입니다. 현실이고요. 결국 이 자영업자의 높은 폐업률은 매해 경기 불황을 증명하는 것이라기보다는 한국 외식 자영업의 특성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한 언론은요, 자영업 폐업률 수치가 6년 만에 최고치라고 보도했는데 지난 2012년부터 2017년 가운데서 가장 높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2012년 폐업률은 94.5%로 나와 있습니다. 작년보다 훨씬 높았고 2013년에 91.8%로 그 수치가 나왔는데 0.01%만 그 현재 2017년과 차이가 그거밖에 안 납니다. 다시 말해서 이런 왜곡된 보도는 2012년 수치율 88.7%로 잘못 오기했던 이전 보도를 따른 것으로 보입니다. 88.7%는요, 총 사업자 중 일반 사업자 현황만 반영한 것으로 다른 연도와 동일하게 총 사업자 수를 반영해보면 그 비율이 94.5%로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이를 그냥 모른 척하거나 악의적인 의도를 가지고 보도했다는 그런 지적을, 이런 사실들을 볼 때 피할 수가 없는 것이죠.
물론 2017년도 음식점 폐업 비율은 지난 11년간으로 볼 때 다섯 번째로 높은 수치입니다. 안 좋다는 얘기죠. 하지만 일부 보도처럼 최악이라느니 최저임금 때문이라느니 하고는 맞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한번 통계청의 통계를 살펴보면요. 2007년부터 2017년까지 11년간 전체 신규 사업자 중 음식점업 신규 사업자 비율은 평균 약 17%입니다. 통계청의 사업자 업종별 구분이 이제 50 몇 개로 나뉘는데 50 몇 개 업종 중 음식점 하나에만 신규 사업자 전체 17%가 몰린다는 것입니다. 한국외식산업연구원이 2015년에 외식업 창폐업 분석 현황을 한번 내놨습니다. 거기 따르면 외식업 신규 사업자의 절반 이상인 55%가 창업 준비에 6개월 미만이라고 답했고요. 동기로는 먹고 살기 위해서 82%가 먹고 살기 위해서 음식점업을 시작했다고 답을 했습니다. 이는 생계를 위해서 자영업을 선택하는 사업자들이 짧은 시간을 들여서 창업이 가능한 음식점업으로 자연스레 몰리는 현상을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반대로 쉽게 창업하고 쉽게 창업할 수 있는 것이 음식업이라고 생각이 되다 보니까 많은 노력과 그만한 전문성을 갖고 있지 않다고 할까요? 그런 거에 따라서 반대로 폐업할 수 있는 가능성이 확률이 높다는 얘기가 됩니다. 지난 3월에 국회 입법조사처가 외식산업 구조변화 추이를 조사한 거에 따르면 음식점업 폐업률이 다른 사업에 비해서 2배 가까이 높았다는 것이 나왔습니다. 2010년하고 2015년 6년간 외식업의 평균 폐업률은 25.6%입니다. 상당히 높죠? 전 산업 평균 14.1%에 비해서 거의 2배 가까이 높은 거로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런 걸 볼 때요. 저도 그렇습니다. 만약에 이제 나이가 들고 은퇴를 하겠다 그러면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거 치킨집, 예를 들면 분식집, 쉽게 생각할 수, 놀기는 좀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거기에 대한 공부라든지 전문적인 지식을 쌓는다든지 내지는 실력을 쌓는다든지 하는 것보다 빨리 창업을 해서 가게를 만들어서 빨리 장사를 해서 이익을 빨리 얻자라는 생각이 더 강하다는 것이 우리나라 많은 분들의 생각입니다. 2007년부터 매년 지적된 자영업자, 특히 음식점업 사업자의 폐업률은요, 결국은 제도가 문제가 아닙니다. 사회적인 문제라고 볼 수가 있죠. 국회 예산정책처의 재정 통계에 따르면 우리나라 전체 취업자 대비 자영업자 비율은 25.9%입니다. OECD 주요국 중에서 두 번째로 많습니다. 반면에 미국은 6.5%, 일본은 11.1% 수준입니다. 우리 시청자분들도 일본 여행 해보시고 많이 해보셨겠습니다. 일본 가시면요, 음식점 3대, 4대 그러니까 걸쳐서 하고 있는 음식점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우리나라처럼 몇 개월 만에 탁 후딱 만들어 갖고 장사하고 그런 데는 거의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전문적인 것과 시간과 공을 들여서 창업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이런 통계에 대해서 눈을 감거나 왜곡 보도한 언론들은 과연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솔직한 얘기로 개인적으로 알 수가 없습니다. 심증은 있는데 말하긴 좀 그렇습니다. 지난 20일자 한 언론은요, 올해처럼 폐업신고 많은 경우는 처음이다라는 제목의 기사를 올렸습니다. 그 기사를 보니까 국세청에 따르면 지난해 자영업 폐업률은 87.9%로 2016년보다 10.2% 증가했다. 급격한 최저임금 상승에 따른 인건비 부담으로 영세사업주의 줄폐업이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썼습니다. 기사 제목이라든지 내용만 보면요, 문재인 정부, 현 정부가 출범한 지난해 최저임금 상승에 따라서 폐업률이 급작스럽게 늘어난 것으로 그렇게 읽히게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사에서 인용된 국세청의 2017년 자영업 폐업률 자료는요, 원래가 그 전해인 2016년 수치로 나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쉽게 얘기해서 여러분 핸드폰 쓰시죠? 핸드폰 지금 8월 지금 요금을 내신 분도 있겠습니다만 8월 요금이 언제 거죠? 7월에 쓴 겁니다. 7월에 쓴 요금이 8월에 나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통계도 그렇습니다. 국세청이 발표한 거 2017년 자영업 폐업률 자료는요, 전해인 2016년 박근혜 정부 4년차 했던 2016년 폐업률을 2017년 12월에 배포한 것입니다. 그거 갖고 지금 기사를 쓴 거예요. 2017년이 그렇게 엄청나게 많은 폐업률이 생겼다. 이런 식으로. 급격한 최저임금 상승에 따른 인건비 부담 주장은 결국 분명한 이건 왜곡이라는 얘기입니다. 또 다른 언론도요, 자영업 폐업률을 앞세우면서 현 정부의 최저임금 인상을 비판했는데요. 폐업률 87.9%, 가파른 최저임금 인상에 따른 근본적 해결책이 필요하다고 보도했습니다. 다른 언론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달 보도에서는 자영업 10곳 중 문 열면 8.8곳이 망한다 라는 기사를 통해서 2016년 자영업 폐업률은 전년 대비 10.2% 높은 87.9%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보도했습니다. 2016년 적시했어요, 이 기사에서는. 근데 그 다음 이어지는 기사들에서는 2017년 통계라는 대목만 인용합니다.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이 보기에 아, 작년에 그랬겠구나, 2017년. 이렇게 생각하게끔 만든 겁니다. 여론의 호도죠. 2016년에 있었던 것을 2017년도에 발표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갖고 2017년도 최저임금 인상 때문에 이렇게 자영업 폐업률이 높았다라고 언론들은, 일부 보수 언론들은 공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현 정부에서 자영업 폐업률이 증가했다고 하더라도요, 이런 이유의 원인을 최저임금 인상하고만 연결짓는다는 것은 분명히 문제가 있습니다. 역시 통계청 그 자료를 보면요, 2018년 6월 기준에서 자영업자는 570만 1000명입니다. 이 중 70.9%에 해당하는 403만 9만여 명이, 9천여 명이 고용한 사람 없이 혼자 일하거나 가족도움을 받아서 받고 있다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최저임금하고는 이 70.9%는 상관이 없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자영업자의 30%만 최저임금의 영향을 현재 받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2017년 7월 고용원이 있는 자영업자는 158만 7천 명에서 현재 6월 현재 166만 2천여 명 수준으로 조금 높아진 상황입니다.
자영업자 70%는 가족끼리 하고 있고요. 30%만 고용원을 알바를 쓰거나 이래갖고 자영업을 이끌어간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30%는 자영업자 30%는 최저임금에 영향받습니다. 그런데 현 정부는 거기에 따른 지원책을 내놨습니다. 한 업소에서 직원 한 명을 고용하면 월 75만 원씩 3년간 지원금이 나오고요. 직원에 대한 국민연금 고용보험료도 첫해 90%, 이듬해부터 60% 지원을 한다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문제는 이 홍보가 덜 됐는지 5인 미만 자영업자들을 대상으로 한 지원 정책도 있는데 자영업자 대부분이 이런 건 잘 모른다는 겁니다. 이렇게 살펴볼 때 보수 야당과 보수 일부 언론의 최저임금 인상 때문에 자영업자 폐업 늘어난다는 주장은 모르거나 알고서도 현 정부를 공격하기 위한 수단일 뿐이라는 것이 분명하죠. 보수든 진보든 간에 결국 언론이라는 타이틀을 걸고 여론을 왜곡한다면 이는 이미 언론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일부러 통계 수치 결과를 안 받아들이는 건지 내지는 알면서도 그러는 건지 분명한 것은 왜곡됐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언론인들이 있습니다. 대다수의 언론인들은 나름 열심히 취재 현장을 뛰고 수치를 살펴보고 그렇게 기사를 쓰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일부 언론인들은요, 그 대다수 언론인들의 이름에 먹칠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이슈 브리핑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